김건희 여사는 도이치모터스 주식으로 번 돈이 얼마일까요? 1회전 수익은 3억 7,200만 원, 2회전 수익은 6억 7,800만 원, 원금 17억 2,300만 원으로 10억 5천만 원을 벌었네요. 영부인 주가 조작 연루 의혹으로 뜨거운 감자가 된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주범에 대한 선고가 예정되어 있었던 2월 10일 바로 오늘 권오수에 대한 법원 선고에 여야는 물론 대통령실마저 촉각을 곤두세울 수밖에 없는 상황. 검찰은 권오수에게 징역 8년의 실형과 벌금 150억 원, 81억 3,600여만 원의 추징금을 구형한 바 있습니다. 과연 법원의 판결은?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주범 권오수에게 유죄를 선고했군요. 법원이 권오수를 범행 전반의 주모자이며 의뢰자라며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과 벌금 3억 원을 선고한 것. 검찰의 구형에 비해 턱없는 봐주기 판결이지만 유죄는 유죄. 권오수와 함께 관심을 모은 사람은 주가 조작 선수라는 이모 씨. 김건희 주식관리인 의혹을 받은 이모 씨는 또 다른 주가 조작 의혹 배임 횡령과 함께 징역 2년을 선고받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검찰의 구형과 법원의 선고 형량이 이렇게 차이나는 이유는 뭘까요? 공소시효에 대한 판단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검찰이 권오수 일당을 기소한 것은 2021년 12월 3일, 주가 조작 범죄의 공소시효는 10년입니다. 권오수 등은 2009년 12월부터 2012년 12월 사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했는데 검찰은 2009년 말부터 약 3년간 이뤄진 주가 조작 행위를 포괄일죄로 보았죠. 하나의 범죄로 묶어서 판단한 겁니다. 반면 법원은 단계별 범죄로 나눠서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2010년 10월 21일 이전 범죄에 대해서는 포괄일죄를 적용하지 않았던 거죠. 쉽게 말해 2009년 12월에서 2010년 10월 20일 사이의 범죄는 이 주가 조작 사건의 덩어리로 보기 힘들다고 판단한 겁니다. 만약 2009년에 행해진 범죄도 포괄일죄를 적용해 하나의 범죄로 볼 경우 그 주가 조작 또한 공소시효가 아직 남아있는 거죠. 하지만 법원의 시각이 달랐기 때문에 2010년 10월 21일 전의 행위에 대해서는 공소시효 만료로 면소 판결이 내려진 겁니다. 법원이 유죄 판결을 내린 것은 2010년 10월 21일부터 2012년 12월 7일 사이 행해진 시세 조정 행위 중 통정 가장매매 101개, 현실거래 시세조정 3,083개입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 여전히 영부인 주가 조작 일부 혐의에 대해서 공소시효가 남아있다는 것. 뉴스타파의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관련 재판 보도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의 2차 주가 조작 가담일은 2010년 11월부터 2011년 1월 13일 법원이 포괄일죄를 적용해 한 덩어리의 범죄라고 해석한 기간이죠. 자, 짜증나는 솜방망이 처벌이긴 하지만 권오수 징역 2년에 집행유예 3년 선고, 유죄가 나오기는 했습니다. 김건희 여사도 피해갈 수 없겠죠? 그게 공정과 상식이니까요. 민주당은 김건희 특검 찬성 66%, 2월 8일자 SBS 여론조사를 인용하며 여당과 대통령실에 김건희 주가 조작 특검 수용을 촉구했습니다. 대통령실의 대응은요? 김건희 여사 방탄을 위해 억지 논평을 냈습니다. 공소시효가 남아있다는 민주당 주장이 거짓이라며 대통령 배우자가 주가 조작에 관여했다는 민주당 주장이 깨졌다는 겁니다. 대통령실의 이런 주장은 법원의 오늘자 판결에 불복하는 것과도 같은데요. 공소시효가 뻔히 남아있고 혐의가 분명한데도 김건희 여사를 소환조차 하지 않으니 문제죠. 한편 민주당이 촉각을 곤두세워야 할 도이치모터스 사건의 남은 변수는 뭘까요? 검사와 권오수 쪽 모두 항소를 포기하고 이 건을 확정시키는 겁니다. 대통령도 중범죄라고 공공연히 말했던 주가 조작, 집행유예를 받은 권오수는 얼마나 해피하겠습니까? 이 악몽의 시나리오대로 간다면 김건희의 공소시효는 1년밖에 안 남게 됩니다. 민주당이 김건희 주가 조작 특검에 박차를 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끼리끼리 제 식구 감싸기, 대통령 가족 봐주기식 수사, 민심과 기득권의 괴리는 결국 공정을 향한 국민적 에너지로 터져 나올 것입니다. 이슈로 어지러운 세상 함께 하겠습니다.